국군간호사관학교는
국군간호사관학교는
간호장교로서의 출발점이다.
충성!
가장 많이 변화된 것은 제 생각인 것 같습니다. 뭔가 남들을 도와준다는 것이 매우 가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고 그 일이 내 평생의 직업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변화된 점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어떻게 제가 행동해야 하고 다른 사람을 어떻게 위해야 하는지 그것을 배운 것입니다.
국민의 일상을 위해 노력하는 간호장교가 되겠습니다.
명예로운 길만 걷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저의 각오는 배움이 실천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송채윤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 행복해.
내가 해냈다.
시원섭섭해.
너무 좋아요.
오묘한 벅참입니다.
국가와 군이 필요로 하는 곳이면 언제 어디든 달려가 국민과 장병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함께하면 더 힘찬 애국심으로 가득 찬 아름다운 사람들 육십일 기 한아름 파이팅!